안녕하세요. 스파인2000 대표이사 왕태윤입니다. 오늘 저희 사단법인 스파인2000 2024년도 정기감사가 진행된 날이고요. 사무국에서 우리 오랫동안 함께 하신 박강원 감사님과 윤정윤 감사님 둘이 오셔가지고 정말 제가 1년 중에 가장 스트레스 받는 날, 또 이제 우리 감사님들한테 혼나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벌써부터 가슴이 조마조마합니다. 3일 전부터 잠이 안 왔습니다. 그래서 사실 준비 많이 하긴 했는데 또 우여곡절을 말씀드리면 어제 동영상으로 남겼는데 3일 전에 회비 통장이 분실되어서 이게 또 대표가 안 가면은 발급을 안 해주더라고요. 요새는 보이스피싱 때문에 법인 통장 발급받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. 대표가 가도 어제 또 난리를 쳤습니다. 예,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부족한 점 많지만 또 이제 투명하게 감사해 주시고 또 이제 우리 감사님, 박강원 감사님은 정말 10년 전부터 또 윤정윤 감사는 이사로에서 또 감사로 이렇게 전임하셔서 잘 부탁드립니다. 네, 아무튼 오늘도 투명하고 깨끗한 감사, 또 스파인2000이 행정적으로도 발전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끝.
네, 2024년도 뭐 올해 2025년이지만 어쨌거나 하여튼 2024년도 스파인2000 어떤 사업이라든가 또 회계라든가 이런 사항에 대해서 오늘 그 정기 감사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1년 동안 어떤 사업 실적이라든가 또 어떤 또 경제적인 또 어떤 뭐 늘어남이라든가 또 회계의 투명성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정기 감사를 하게 됐습니다. 하여튼 시작부터 끝까지 스파인2000이 발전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해서 오늘 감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이번 2024년 회계에 대한 감사를 통해서 매년 있던 감사이지만 또 올해가 좀 더 열심히 해서 또 스파인2000 발전될 수 있는 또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또 좋겠습니다. 예.
가까이.
그때 5년 전에 세무서 직원은 기부영수증을 개인한테 발급했으니까 홈택스에 올리면은 이중장부가 돼가지고 올리지 말라는 거예요.
근데 요새는 뭐 기부, 예,
그래서 안 올렸거든요. 그때 또 연락이 왔어. 이번에 또 올리래.
어디에 올리라는 거예요?
홈택스에도 올리고 발급도 하고.
예, 그렇죠. 아, 개인으로 발급을 하고 그건 이중으로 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렇게 하지 홈택스에 들어가면은 요즘은 다 그 홈택스에 실명이 다 등록이 되기 때문에 홈택스에서 다 발급 받을 수가 있으니까.
근데 1원 들어왔는데
예.
음,
이걸 모르고 12월 31일 이전에 그 메인 통장으로 이체를 안 한 거예요.
음.
그리고 2025년 1월 달에 했거든요. 그래서 1원이 좀 어떻게 좀 이게
예, 스파인2000 감사로서 2024년 스파인2000 감사 소견을 아래 사항과 같이 지적하고 또 권고하겠습니다. 예, 1. 2024년 결산, 그 다음에 2025년 예산 총괄표에서 전년, 이것은 스파인2000을 사실 그 저희 왕 대표님께서 홀로 이렇게 지금까지 어떤 크나큰 발전을 이렇게 오셨지만은 이제 그러한
가까이.
어, 예, 대부분은 박홍 감사님 말씀하시는 대로 대부분 같고요. 추가적으로는 약간 이 세출, 세입 세출 이런 거 작성할 때야 뭔가